부처님의 기억이식, 전생을 기억한 소년의 놀라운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소년의 이름은 아난다였습니다. 겨우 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 아난다는 다른 아이들과는 달랐습니다. 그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남다른 눈빛을 가지고 있었고, 말을 배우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상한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예전에 왕궁에서 살았어요. 금으로 된 지붕 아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제게 절을 했어요. 어머니는 아이의 상상력이 풍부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난다의 이야기는 점점 더 구체적이고 놀라워졌습니다. 그 아이는 자신이 본 적도 없는 먼 나라의 풍경을 묘사했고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은 깊은 가르침들을 입 밖에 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 누구도 영원히 머물 수 없어요. 집착하면 고통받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소년을 신동이라 불렀지만 일부는 두려워했습니다. 어떻게 일곱 살 아이가 노승처럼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소문은 점점 퍼져나갔고 마침내 그 이야기는 멀리 있는 한 사찰의 고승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그 고승의 이름은 마하카샤파였습니다. 그는 평생을 수행에 바친 스님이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장 깊이 이해하는 분 중 한 명이었습니다. 마하카샤파 스님은 소년의 이야기를 듣고 직접 그 마을로 향했습니다. 스님이 마을에 도착했을 때 아난다는 우물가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마하카샤파 스님은 소년에게 다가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이야, 네가 전생을 기억한다는 것이 사실이냐? 아난다는 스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소년의 눈에서 묘한 빛이 흘렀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의 눈빛 같았습니다. 스님, 저는 보디가야의 보리수 아래를 기억합니다. 별들이 빛나는 밤 깨달음을 얻으신 그분의 얼굴을 기억합니다. 마하카샤파 스님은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보디가야의 보리수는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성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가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단 말입니까? 스님은 소년을 데리고 조용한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 당시의 제자들에 대해, 그 시절의 풍경에 대해 물었습니다. 놀랍게도 아난다는 모든 질문에 정확하게 답했습니다.
그것도 책에서 배운 것처럼이 아니라 직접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처럼 생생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미소를 지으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이 다툴 때는 슬픈 표정을 지으셨죠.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지 못한다면 무슨 수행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고요. 마하카샤파 스님은 더 이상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이 소년은 정말로 부처님 시대의 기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스님은 소년을 사찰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아난다는 조금씩 자신의 비밀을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꿈을 꿉니다. 아니, 꿈이라기보다는 기억입니다. 저는 전생에 부처님의 시자였어요. 부처님을 이십오 년 동안 모셨던 아난다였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마하카샤파 스님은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역사 속의 아난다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자 가장 가까운 제자였습니다. 부처님의 모든 설법을 외웠고 그 가르침을 후대에 전한 위대한 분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돌아가시던 날을 기억하세요? 스님의 질문에 아난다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기억합니다. 쿠시나가라의 사라쌍수 아래였어요. 부처님께서는 옆으로 누우셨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고요. 저는 그때 너무 슬퍼서 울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난다야, 울지 마라. 이별은 당연한 것이다. 함께한 것에 감사하고 이제 내 길을 가거라고요. 소년은 이천오백 년 전의 그날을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눈물, 슬픔, 그리고 부처님의 따뜻한 손길까지 모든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마하카샤파 스님은 깊은 명상에 잠겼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환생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아난다의 기억을 이 소년에게 심어주신 것이 분명했습니다. 며칠 후 스님은 소년에게 물었습니다. 아난다야, 네가 이 시대에 다시 태어난 이유를 아느냐? 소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무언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 안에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야 한다는 그런 사명감이요. 마하카샤파 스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대가 지나면서 점점 왜곡되고 있다. 사람들은 형식에만 집착하고 진정한 깨달음의 길을 잊어가고 있지. 내가 이 시대에 온 것은 바로 그 순수한 가르침을 다시 일깨우기 위함일 것이다. 그날부터 아난다는 스님과 함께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소년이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경전을 읽어주면 그 뜻을 완벽하게 이해했고 심지어 경전에 없는 부처님의 말씀들까지 기억해냈습니다. 이 구절은 경전에 기록되지 않았어요. 부처님께서 소수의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에요. 진리는 말로 표현하는 순간 진리가 아니게 된다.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전할 수 없다. 그러므로 말을 하되 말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셨죠. 마하카샤파 스님은 이 말을 듣고 깊이 감탄했습니다. 이것은 가장 높은 수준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오직 깨달은 자만이 이해할 수 있는 진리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난다의 명성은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전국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학자들, 스님들, 심지어 왕족들까지 이 놀라운 소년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느 날 한 부유한 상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평생 재물을 모았지만 마음은 늘 불안하고 공허했습니다. 그의 창고에는 금은보화가 가득했지만 밤마다 도둑이 들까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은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졌습니다. 아난다, 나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행복하지 않소. 어떻게 해야 하오? 소년은 상인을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은 정말 모든 것을 가졌나요? 돈, 집, 명예를 가졌지만 평화는 없지 않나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진 것이 많을수록 걱정도 많아진다. 진정한 부자는 적은 것으로 만족할 줄 아는 자라고요. 당신의 재물을 한번 세어보세요. 그것들 중에서 정말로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몇 개나 됩니까? 상인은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가진 수많은 물건들 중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즐기는 것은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나머지는 그저 쌓아두고 지키느라 마음만 불편할 뿐이었습니다. 아난다가 다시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신 적이 있어요. 어떤 원숭이가 주먹 안에 가득 견과류를 쥐고 있었대요. 하지만 주먹을 쥐고 있으니 병 밖으로 손을 빼낼 수가 없었죠. 원숭이는 욕심 때문에 주먹을 펼 수가 없어서 결국 잡히고 말았답니다. 당신도 지금 그 원숭이와 같지 않나요? 상인은 그 말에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재산을 나눈 후 그의 사업은 오히려 더 번창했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니 더 좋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날 슬픔에 빠진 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어린 아들을 잃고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들이 죽은 지 일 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아들의 방을 그대로 두고 매일 그곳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아난다, 내 아들이 죽었소. 나는 살아갈 이유를 잃었소. 어떻게 이 슬픔을 견딜 수 있겠소? 세상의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지요. 아난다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그 온기가 어머니의 얼어붙은 마음에 조금씩 스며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아들을 두셨어요. 라훌라라는 아들이 있었죠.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은 고통이다. 하지만 그 고통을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사랑을 배운다고요. 어머니, 당신의 아들은 육체는 떠났지만 그 아이가 준 사랑과 추억은 영원합니다. 그것을 가슴에 품고 사세요. 그것이 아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 슬픔을 견디란 말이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아들이 없다는 현실이 가슴을 찢어놓소. 아난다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비슷한 일을 겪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마을을 돌아다니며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얻어오면 내 아들을 살려주겠다고요. 그 어머니는 마을을 다 돌아다녔지만 죽음을 겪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깨달았죠. 죽음은 모든 사람이 겪는 일이고 슬픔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어머니, 당신만 슬픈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슬픔을 나누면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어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같은 슬픔을 겪은 사람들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슬픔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 무게를 나누니 견딜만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슬픔을 겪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난다의 가르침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 곁에서 직접 보고 듣고 느꼈던 살아있는 지혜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아난다를 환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권력자들과 기득권층은 이 소년을 위협으로 여겼습니다. 당시에는 엄격한 신분제도가 있었고 종교도 권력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저 아이의 가르침은 기존 질서를 흔든다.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니, 누구나 깨달을 수 있다니, 이런 말들이 퍼지면 백성들이 우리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아난다를 해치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하지만 마하카샤파 스님과 많은 신자들이 소년을 보호했습니다. 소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찰 주변을 지켰고 밤낮으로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어느 밤 드디어 자객이 사찰에 침입했습니다. 그는 많은 돈을 받고 아난다를 죽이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의 가족은 가난했고 어린 딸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일만 마치면 딸의 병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객은 어둠을 틈타 담을 넘었습니다. 경비를 피해 조심스럽게 아난다의 방으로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소년의 방에 들어선 순간 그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아난다는 명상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의 주위에는 부드러운 빛이 감돌고 있었고 그 얼굴에는 깊은 평화가 서려 있었습니다. 자객은 칼을 들었지만 이상하게도 손이 떨려 내려갈 수 없었습니다. 그 평화로운 모습을 보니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아난다가 눈을 떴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전혀 놀라지 않았습니다. 들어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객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 나를 알고 있었단 말이오? 그런데도 도망가지 않았소? 아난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당신이 올 것을 알았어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죠. 미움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끝난다고요. 당신은 나를 미워하지 않아요. 단지 명령을 따를 뿐이죠. 아니, 정확히는 당신의 딸을 살리고 싶은 거죠? 자객의 눈이 커졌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것을 알았소? 당신의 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살인자의 눈이 아니라 절박한 아버지의 눈이에요. 그 칼을 내려놓으세요. 우리 차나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해요. 당신 딸의 병을 고칠 다른 방법을 찾아봅시다. 자객은 칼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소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용서하시오. 나는, 나는 돈 때문에, 딸 때문에 이런 짓을 하려 했소. 나는 나쁜 사람이요. 아난다는 자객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용서할 것이 없어요. 당신도 고통받는 사람이에요. 가난과 두려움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거잖아요. 그것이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것을 이제 알았으니 그것으로 충분해요. 과거는 과거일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어떻게 사느냐예요. 아난다는 자객을 데리고 마하카샤파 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스님은 놀라면서도 소년의 지혜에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의논하여 자객의 딸을 치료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사찰에는 약초에 능한 스님이 있었고 그분이 딸의 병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날 밤 자객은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선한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가장 헌신적인 제자 중 한 명이 되었고 자신처럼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이 사건 이후 아난다를 해치려던 사람들조차 마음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 소년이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진정으로 깨달은 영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원수마저 사랑으로 품어안는 그 자비심 앞에서 어떤 악의도 녹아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난다는 열여섯 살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끄는 스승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수백 명에 달했고 그들은 전국 각지로 흩어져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하카샤파 스님이 아난다를 불렀습니다. 스님은 이미 노쇠했고 생의 마지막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스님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어려 있었습니다. 아난다야, 이제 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너에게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다. 내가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태어난 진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난다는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 시대에 온 것은 단순히 가르침을 전하기 위함만이 아니었어요. 부처님께서 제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깨달음은 한 번의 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생생세세 계속 배우고 성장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지혜를 현재에 활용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윤회의 의미라는 것을요. 또한 가르침은 죽은 지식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요. 마하카샤파 스님은 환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훌륭하다. 너는 부처님의 진정한 제자다. 이제 나는 마음 편히 떠날 수 있겠구나. 한 가지만 더 부탁하마. 가르침을 전할 때 형식에 얽매이지 말거라. 부처님께서는 시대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가르치셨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본질이니라. 며칠 후 마하카샤파 스님은 평화롭게 입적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이랬습니다. 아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부탁한다. 그리고 기억하거라. 가르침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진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사는가, 그것이 가장 큰 가르침이 될 것이다. 아난다는 스승의 유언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더욱 열심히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높은 곳에 앉아 일방적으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했지만 강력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무엇을 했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든 중요한 것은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에 대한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같은 고통도 누군가는 원망의 씨앗으로 삼고 누군가는 성장의 걸음으로 삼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많은 것을 소유하는 데 있지 않고 적은 것으로 만족하는 데 있습니다. 욕심을 버릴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남을 용서하는 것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한을 품고 사는 것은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가르침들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미움이 사랑으로, 욕심이 만족으로, 슬픔이 평화로 바뀌어 갔습니다. 아난다가 지나간 곳마다 사람들의 얼굴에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아난다는 오십 년 동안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가 가르친 사람들은 수만 명에 달했고 그들은 다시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등불이 수천 개의 등불을 밝히듯 부처님의 가르침은 끊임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생애 마지막 날 아난다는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내가 곧 떠날 것입니다. 하지만 슬퍼하지 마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느냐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가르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 안에 이미 있던 지혜를 깨우는 것을 도왔을 뿐입니다. 한 제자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께서는 다음 생에도 우리를 기억하실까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아난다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기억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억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준 사랑, 함께 나눈 지혜, 그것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 깊은 곳에 새겨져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설령 다음 생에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 해도 우리의 인연은 어떤 형태로든 계속될 것입니다. 또 다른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께서 떠나시면 우리는 누구를 따라야 합니까? 아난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누구도 따르지 마세요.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고요. 나를 따르지 말고 진리를 따르세요. 내 말이 옳다고 해서 맹목적으로 믿지 말고 스스로 경험하고 확인하세요. 그것이 진정한 배움입니다. 그날 밤 아난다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평화가 서려 있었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 그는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 입멸하실 때의 그 평화로운 미소를 똑같이 짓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울었지만 동시에 감사했습니다. 스승이 보여준 삶, 전해준 가르침은 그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가 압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부처님의 기억을 가진 또 다른 영혼이 태어나고 있을지, 그 영혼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깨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세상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시대를 넘어, 생을 넘어 계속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전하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부처님의 진정한 제자들입니다.
여러분도 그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능력이나 전생의 기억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깨어있으려는 의지입니다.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려는 의지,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려는 의지, 진리를 찾으려는 의지입니다. 그 의지만 있다면 여러분 모두 부처님의 기억을 이어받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의 진정한 유산은 기억이 아니라 깨달음을 향한 그 끝없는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